저는 민지, 서울에 사는 16세 고등학생입니다. 서울은 불빛이 반짝이고 끊임없는 리듬으로 살아 숨쉬는 도시예요. 제가 전하려는 이야기는 제 삶을 완전히 바꾼 평범한 10대 소녀로서의 일상과 걱정을 넘어 상상을 초월하는 기적의 증인이 된 경험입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모두가 들어야 할 큰 진실에 다가선 여정이에요. 모든 건 작년 가을의 어느 오후 별다를 것 없어 보이던 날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잊을 수 없는 여정의 시작이었어요. 그날은 수요일이었어요. 하늘은 맑고 공기는 선선한 서울의 가을 특유의 향기를 머금고 있었죠. 제가 사는 강남구의 거리는 길가 단풍나무에서 떨어진 노란 잎으로 덮여 있었어요. 학교에서 집으로 자전거를 타며 가을바람이 머리카락을 스치고 길거리 포장마차에서 풍겨오는 떡볶이와 붕어빵의 향기가 섞인 신선함을 느꼈어요. 차 경적 소리, 학교를 마친 학생들의 웃음소리, 근처 상점에서 흘러나오는 K-팝은 생동감 넘치는 도시의 익숙한 음향을 만들었죠. 늘 다니던 길을 따라 자전거를 타며 책이 든 백팩이 등에서 흔들렸어요. 머릿속은 내일 수학시험과 엄마가 저녁으로 해주겠다고 한 김치찌개 생각으로 멍했죠. 모든 게 평범했어요. 제 삶에 수백 날과 다를 바 없는 하루 같았어요.
남산공원 근처 서울에서 가장 번잡한 교차로 중 하나에 다다랐을 때 나는 여전히 지나간 학교 시간을 떠올리며 잡념에 빠져 있었다. 차 경적 소리, 사람들의 대화, 도시의 급한 리듬이 익숙한 음악처럼 어우러졌다. 이 길은 수백 번 지나다닐 만큼 익숙해서 신호등을 거의 보지 않았다. 하지만 그날 무언가가 내 주위를 흐트러뜨렸다. 맞은편에서 하얗고 낡은 거대한 트럭이 무서운 속도로 내 차선을 침범하며 돌진했다. 타이어가 도로 위에서 끼익 비명을 지르는 소리, 공간을 찢는 듯한 날카로운 소리만 들렸다. 모든 게 느려졌다. 시간이 초단위로 늘어나는 듯했다. 트럭의 헤드라이트가 눈앞에서 번쩍였다. 너무 밝아 눈을 찡그렸다. 핸들을 꺾어 피하려 했지만 너무 늦었다. 충격은 강렬했다. 몸이 자전거에서 튕겨져 나가 짧은 순간 공중에 떠 있었다. 자전거는 금속이 구겨지는 소리를 내며 부서졌고 나는 차가운 아스팔트 위로 떨어졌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고통은 없었다. 뼈가 부러지는 느낌도 두려움도 없었다. 기묘한 고요가 나를 감쌌다. 세상의 소리, 경적, 사람들의 비명, 이 점차 사라졌다. 영화의 음향을 끈 듯했다. 모든 게 깊고 절대적인 어둠 속으로 빠져들었다.
외부 세상은 혼란에 빠져 있었다. 근처 행인들이 멈춰섰고 몇몇은 내게 달려왔다. 그들의 얼굴엔 공포가 가득했다. 중년 여성의 떨리는 목소리가 들렸다. 119 불러! 빨리! 한 남성이 내가 숨을 쉬는지 확인하려 했고 군중이 모여들며 불안한 속삭임이 퍼졌다. 나중에 가족은 한 행인이 내 망가진 자전거, 강철 프레임이 장난감처럼 구겨진 를 찍은 사진을 봤다고 했다. 구급대원이 빠르게 도착했고 가을 공기에 구급차 사이렌이 울렸다. 그들은 내 곁에 무릎 꿇고 맥박을 확인했지만 생명의 신호를 찾지 못했다. 한 구급대원이 동료에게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맥박 없어. 살아날 가능성이 없어. 나는 현장에서 임상적으로 사망 선고를 받았다. 심장이 멈췄고 호흡이 사라졌다. 하지만 그 순간 나는 더 이상 그곳에 없었다. 무언가가, 아마 내 몸, 나를 짓누르던 보이지 않는 무게가 벗겨지는 듯 올라갔다. 차가운 도로와 서울의 소음에 더 이상 얽매이지 않았다. 대신 나는 떠 있었다. 아래의 장면을 영화 관객처럼 내려다봤다. 도로 위 움직이지 않는 내 몸, 옆에 부서진 자전거, 겁에 질린 트럭 운전사가 차에서 내리는 모습이 보였다. 한 소녀의 비명, 살아있어? 과 경찰에 전여하는 남성의 목소리가 들렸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두려움이나 슬픔은 없었다. 나는 관찰할 뿐이었다. 완전히 분리된 채 더 이상 그곳에 속하지 않는 듯했다. 구급대원이 심폐소생술을 시도하며 내 가슴을 누르고 산소를 불어넣을 때 부드럽지만 강한 힘이 나를 끌어당겼다. 아래의 장면, 군중, 구급차, 움직이지 않는 내 몸은 점차 작아지며 안개에 덮인 그림처럼 흐려졌다. 따뜻함이 나를 감쌌다. 손이나 물질이 아니라 부드럽고 강력한 에너지 같았다. 내가 어디로 가는지 몰랐지만 이전에 인식하지 못했던 경계를 넘고 있음을 알았다. 두려움이나 혼란 없이 내가 상상도 못한 곳으로 인도되고 있다는 확신만 있었다. 가족이 소식을 듣고 현장으로 달려왔을 때 엄마는 흐느꼈고 아빠는 손을 떨며 멈춰섰다. 그들은 내가 영원히 떠났다고 생각했다. 이 세상에서 그들의 고통이 터져나올 때 나는 전혀 다른 여정에 들어가 있었다. 어둠이 나를 덮은 순간은 끝이 아니었다. 삶과 죽음에 대한 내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경험으로 열린 문이었다. 나는 새로운 세계, 빛과 사랑, 진실이 나를 영원히 바꿀 곳을 목격하려 하고 있었다. 가족이 소식을 듣고 현장으로 달려왔을 때 엄마는 흐느꼈고 아빠는 손을 떨며 멈춰섰다. 그들은 내가 영원히 떠났다고 생각했다. 이 세상에서 그들의 고통이 터져나올 때 나는 전혀 다른 여정에 들어가 있었다. 어둠이 나를 덮은 순간은 끝이 아니었다. 삶과 죽음에 대한 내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경험으로 열린 문이었다. 나는 새로운 세계, 빛과 사랑, 진실이 나를 영원히 바꿀 곳을 목격하려 하고 있었다.
외부 세상은 혼란에 빠져 있었다. 근처 행인들이 멈춰섰고 몇몇은 내게 달려왔다. 그들의 얼굴엔 공포가 가득했다. 중년 여성의 떨리는 목소리가 들렸다. 119 불러! 빨리! 한 남성이 내가 숨을 쉬는지 확인하려 했고 군중이 모여들며 불안한 속삭임이 퍼졌다. 나중에 가족은 한 행인이 내 망가진 자전거, 강철 프레임이 장난감처럼 구겨진 를 찍은 사진을 봤다고 했다. 구급대원이 빠르게 도착했고 가을 공기에 구급차 사이렌이 울렸다. 그들은 내 곁에 무릎 꿇고 맥박을 확인했지만 생명의 신호를 찾지 못했다. 한 구급대원이 동료에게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맥박 없어. 살아날 가능성이 없어. 나는 현장에서 임상적으로 사망 선고를 받았다. 심장이 멈췄고 호흡이 사라졌다. 하지만 그 순간 나는 더 이상 그곳에 없었다. 무언가가, 아마 내 몸, 나를 짓누르던 보이지 않는 무게가 벗겨지는 듯 올라갔다. 차가운 도로와
어둠이 나를 덮친 순간 나는 위로 떠오르는 느낌을 받았다. 무중력 공간에서 둥둥 떠있는 듯 했다. 서울의 소음도 사고의 혼란도 없었다. 보이지 않는 바람이 나를 부드럽게 받쳐주는 가벼움만 있었다. 그러다 갑자기 나는 빛으로 가득한 공간에 서 있었다. 트럭의 헤드라이트나 여름 햇살 같은 강렬한 빛이 아니라 부드럽고 따뜻한 빛이었다. 보이지 않는 포옹처럼 나를 감싸는 빛. 이곳은 내가 본 적도 상상한 적도 없는 곳이었다. 남산공원이나 강남의 반짝이는 거리 같은 물질적 장소가 아니었다. 모든 것이 생명과 목적을 가진 살아 숨쉬는 세계였다. 발밑의 땅은 마치 작은 진주알로 짜여진 듯 반짝였다. 빛을 반사하며 숨쉬는 듯 했다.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단단하면서도 부드러운 느낌이 들었다. 땅이 나를 보듬는 듯 했다. 주변에는 한국에서 본 어떤 나무와도 다른 나무들이 있었다. 단순한 나무가 아니라 생명의 선율을 띠고 있었다. 잎과 가지 하나하나가 이야기를 품은 듯 했다. 나뭇잎은 밤하늘에서 떨어진 별처럼 희미한 빛을 내고 반짝였다. 한 잎을 만지자 부드럽게 떨리며 고풍스러운 풍경소리 같은 음악이 울렸다. 서울의 오래된 절에서 들리는 것 같았다. 공기는 맑을 뿐 아니라 형언할 수 없는 향기를 띠었다. 들국화나 방금 떠난 세상의 떡볶이 냄새와 달랐다. 신선함과 청결함 그리고 더 깊은 무언가가 어우러진 향. 마치 사랑이 내가 들이마시는 숨결에 녹아있는 듯 했다. 소리가 들렸다. 도시의 소음이나 익숙한 새소리가 아니었다. 부드럽지만 강렬한 화음, 공간이 나를 환영하는 노래 같았다. 각 소리가 내 영혼에 닿아 주변 모든 것과 하나 되는 느낌을 주었다.
내가 더 큰 완벽한 그림의 일부인 듯했다. 색은 내가 본 어떤 것보다 강렬했다. 색은 단순히 화려한 게 아니라 살아있었다. 각기 다른 이야기를 전하는 듯했다. 제주 바다보다 깊고 투명한 청남빛, 남산공원 가을 단풍보다 찬란한 금빛과 적빛이 눈앞에 펼쳐졌다. 하지만 정지해 있지 않고 작은 불꽃처럼 춤췄다. 이곳의 모든 것, 색, 소리, 바람은 단순히 아름다운 게 아니라 깊은 의미를 지녔다. 더 큰 계획의 일부였다. 처음엔 아무도 보이지 않았지만 외롭지 않았다. 주변엔 보이지 않는 존재들이 있었다. 처음 만난 친한 친구들 같았다. 부드러운 인도가 느껴졌다. 누군가가 내 손을 잡은 듯, 손이 아닌 따뜻한 에너지로. 두려움이나 혼란 없이 내가 있어야 할 곳에 있다는 확신만 있었다. 시간은 존재하지 않았다. 시계도 아침 등교의 분주함도 시험 압박이나 일상의 근심도 없었다. 대신 깊은 평안이 있었다. 모든 걱정이 사라지고 사랑과 안정으로 채워진 공허함만 남았다. 걸어갈수록 빛은 더 찬란해졌다. 눈이 부시지 않았다. 거대한 촛불에서 퍼지는 빛 같았다. 공간을 채우고 내 세포 하나하나에 스며들었다. 이 빛은 단순한 물리적 빛이 아니었다. 살아있었다. 나와 대화하며 이 세계의 진실을 전하는 듯했다. 누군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현존이 나를 품는 느낌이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이었다. 삶, 의미, 내가 겪은 어려움에 대한 모든 질문이 묻지 않아도 답을 얻은 듯했다. 주위를 둘러보니 놀라운 장면들이 펼쳐졌다. 끝없는 정원이 있었다. 서울에 잘 가꾸어진 공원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정원. 꽃과 풀 하나하나가 노래하는 듯했다. 꽃은 아름다울 뿐 아니라 자체 빛을 내 신성한 빛에 젖은 보석 같았다. 샘물이 흘렀다. 물은 투명해 밑에 반짝이는 조약돌, 작은 다이아몬드 같았다. 물은 흐르는 게 아니라 춤추는 듯했다. 하프 소리 같은 음향이 공간의 선율과 어우러졌다. 서울의 오래된 절에서 들리는 것 같았다. 공기는 맑을 뿐 아니라 형언할 수 없는 향기를 띠었다. 들국화나 방금 떠난 세상의 떡볶이 냄새와 달랐다. 신선함과 청결함, 그리고 더 깊은 무언가가 어우러진 향. 마치 사랑이 내가 들이마시는 숨결에 녹아있는 듯했다. 소리가 들렸다. 도시의 소음이나 익숙한 새소리가 아니었다. 부드럽지만 강렬한 화음, 공간이 나를 환영하는 노래 같았다. 각 소리가 내 영혼에 닿아 주변 모든 것과 하나 되는 느낌을 주었다. 내가 더 큰 완벽한 그림의 일부인 듯했다. 색은 내가 본 어떤 것보다 강렬했다. 색은 단순히 화려한 게 아니라 살아있었다. 각기 다른 이야기를 전하는 듯했다.
제주 바다보다 깊고 투명한 청남빛, 남산공원 가을 단풍보다 찬란한 금빛과 적빛이 눈앞에 펼쳐졌다. 하지만 정지해 있지 않고 작은 불꽃처럼 공간에서 춤췄다. 이곳의 모든 것, 색, 소리, 바람은 단순히 아름다운 게 아니라 깊은 의미를 지녔다. 더 큰 계획의 일부였다. 처음엔 아무도 보이지 않았지만 외롭지 않았다. 주변엔 보이지 않는 존재들이 있었다. 처음 만난 친한 친구들 같았다. 부드러운 인도가 느껴졌다. 누군가가 내 손을 잡은 듯 손이 아닌 따뜻한 에너지로 두려움이나 혼란 없이 내가 있어야
천국의 찬란하면서도 부드러운 빛 속에서 강렬한 존재가 다가오는 것을 느꼈다. 빛이 모여 한 형체를 이루었고 사랑과 평안이 강렬하게 퍼져나와 나는 더 이상 서 있을 수 없었다. 두려움이 아니라 깊은 경외와 친밀감에 무릎 꿇었다. 바로 예수님이셨다. 그분의 얼굴은 물리적 묘사를 초월했지만 내 영혼을 울리는 방식으로 그분임을 알았다. 가장 소중한 사람을 다시 만난 느낌, 나보다 나를 더 깊이 이해하는 분이었다. 그분의 눈빛은 깊고 자비로웠다. 내 모든 두려움, 의심, 상처를 꿰뚫는 듯했다. 민지야, 그분이 내 이름을 부르셨다. 따뜻하고 메아리치는 목소리가 내 귀뿐 아니라 세포 하나하나 심장 박동에 울렸다. 마치 어린 시절 엄마가 자장가를 불러주던 부드러움과 제주바다의 파도 같은 강렬함을 담은 음악 같았다. 눈물이 솟았다. 슬픔이 아니라 깊은 기쁨 때문이었다. 잃어버렸다는 것도 몰랐던 내 일부를 찾은 듯했다. 그분이 손을 내미셨고 그 손을 잡자 평안의 물결이 내 몸을 가득 채웠다. 모든 근심과 짐이 사라졌다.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다. 무조건적 사랑의 빛 속에서 새로 태어나고 새로워지는 느낌이었다. 예수님은 나를 인도해 빛나는 공간 깊숙이 들어갔다. 그분은 내 삶의 장면들을 보여주셨다. 평범한 기억이 아니었다. 생생하게 다시 사는 듯 했지만 전혀 새로운 시각에서였다. 즐거운 날들, 수진과 여의도 공원에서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배꼽 잡고 웃던 때를 봤다. 슬픈 순간들, 학업 압박으로 엄마와 다투던 때, 학교에서 외톨이 같던 느낌도 봤다. 가장 놀라웠던 건 내가 누군가를 아프게 했거나 내가 상처받은 순간들이었다. 친구에게 무심코 던진 독한 날에 그녀가 울던 장면, 친구들의 오해로 속앓이하며 분노가 마음을 갉아먹던 때를 봤다. 예수님은 나를 바라보셨다. 비난 없는 사랑의 눈빛이었다. 민지야, 그분이 말씀하셨다. 용서는 자유로 가는 열쇠다. 그 말씀의 무게를 느꼈다. 용서는 나를 아프게 한 이들뿐 아니라 나 자신에게도 필요하다고 설명하셨다. 엄마에게 거짓말하고 놀러갔던 때, 도움이 필요한 친구를 외면했던 때의 죄책감과 수치심을 짊어지고 있었다. 그분은 그 짐들이 보이지 않는 밧줄 같다고 하셨다. 내 영혼을 묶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온전히 살지 못하게 했다. 네가 용서할 때 그분이 말씀하셨다. 너는 하나님의 마음을 비춘다.
용서는 잘못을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쓰라림 대신 자유를 선택하는 거야. 네가 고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이지. 그 말씀은 메마른 땅에 내리는 비처럼 스며들었다. 영혼에 보이지 않는 밧줄이 풀리는 느낌이었다. 내가 모르고 있던 감옥에서 해방되는 듯했다. 용서가 약함이 아니라 가장 큰 힘임을 깨달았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목적대로 사는 길이었다. 용서는 나를 바꿀 뿐 아니라 주변으로 파문을 일으켜 치유와 희망을 전한다고 하셨다. 다음으로 예수님은 자비의 힘을 보여주셨다. 손을 들어 가리키시자 내 삶의 작은 친절들이 나타났다. 명동시장에서 무거운 짐을 든 할머니를 도운 때, 지하철에서 우울해 보이는 낯선 이에게 미소 지은 순간, 내가 하찮게 여겼던 그 순간들이 빛의 섬광처럼 퍼져나갔다. 상상보다 훨씬 멀리. 각 친절은 하나님의 사랑을 비추는 씨앗 같다고 하셨다. 기쁨과 희망을 낳는 큰 나무로 자라는 씨앗. 너의 행동이 얼마나 많은 삶에 닿는지 결코 알 수 없다. 그분이 말씀하셨다. 사랑의 말 한마디, 친절한 행동 하나가 운명을 바꿀 수 있어. 그곳에 서서 거의 잊었던 단순한 행동들이 그토록 큰 힘을 지녔다는 사실에 놀랐다. 거절이나 오해를 두려워해 망설이고 누군가를 돕지 않은 순간들을 떠올렸다. 예수님은 미소 지으셨다. 내가 다르게 할 수 있다는 걸 아시는 눈빛이었다. 각 친절의 순간은 하나님의 빛을 비출 기회였다. 그분은 또 다른 메시지, 기도의 힘으로 나를 인도하셨다. 손을 드시자 지구에서 빛나는 빗줄기들이 솟아올랐다. 사람들의 진심 어린 기도였다. 그 빛은 살아있었고 에너지로 진동했다. 하늘로 올라가 천국의 활동과 어우러졌다. 두 세계를 잇는 끈 같았다. 기도는 단순한 말이 아니다. 그분이 설명하셨다. 지구와 천국을 잇는 다리다. 내 은총을 세상에 전하고 사람들이 내 뜻과 조화를 이루게 한다. 약한 속삭임 같은 기도, 강렬한 믿음으로 타오르는 기도를 봤다. 기도의 힘은 화려함이 아니라 그 뒤에 진심과 믿음에 있다고 하셨다. 천국의 영혼들이 그 기도를 받아 필요한 곳으로 전했다. 은총의 사자처럼 빛을 증폭해 지구로 돌려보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사랑과 진지함이 담긴 눈으로 나를 바라보셨다. 민지야, 그분이 말씀하셨다. 너는 이곳에 단순히 구경하러 온 게 아니라 네가 본 것을 나누기 위해 왔다. 그 말씀은 내 가슴에 불을 지폈다. 책임이자 영광이었다. 그분은 오늘의 세상을 보여주셨다. 서울의 북적이는 거리, 의심과 두려움에 찬 얼굴들, 의미를 찾다 길 잃은 사람들. 하나님의 사랑과 목적이 인류가 찾는 답이다. 그분이 말씀하셨다. 하지만 많은 이가 깨닫지
예수님께서 말씀을 마치시자 주변 빛이 부드러워지는 듯했다. 전환을 준비하는 것 같았다. 그분은 사랑과 격려로 가득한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시며 조용히 말씀하셨다. 민지야, 여기서의 여정은 끝나지 않았지만 지구에서 네 일이 기다리고 있다.
그 말씀은 위로와 동시에 촉구하는 힘이 있었다. 앞으로 혼자가 아니라는 약속 같았다. 그분이 내 어깨에 손을 얹으시자 깊은 평안의 물결이 밀려왔다. 내가 경험한 어떤 느낌보다 강렬했다. 단순한 고요가 아니라 내가 인도받고 보호받으며 나보다 큰 목적을 부여받았다는 확신이었다. 말씀이 끝나자 주변 세계가 변하기 시작했다. 천국의 찬란한 빛은 흐려지지 않고 한강에 내려앉는 황혼처럼 부드러워졌다. 나는 끌려가는 느낌을 받았다. 강하거나 갑작스럽지 않고 빛과 온기의 터널을 부드럽게 떠가는 듯했다. 어린 시절 엄마 품에 안겨 절대적 안정을 느끼던 때와 비슷했다. 두려움이나 저항 없이 흐름에 몸을 맡겼다. 하나님이 정하신 계획의 일부임을 알았다. 빛은 봄바람에 흩날리는 벚꽃잎처럼 나를 감쌌고 나는 점점 가벼워졌다. 마치 빛의 일부가 되는 듯했다. 갑자기 익숙한 소리가 의식 속으로 스며들었다. 기계의 규칙적인 삐삐 소리, 낯선 목소리들의 급한 속삭임, 그리고 몸에 다시 느껴지는 무거움. 천국의 반짝임이 아닌 소독약 냄새와 차가운 백색 조명이 가득한 공간에 있음을 깨달았다. 눈꺼풀이 떨렸고 눈을 떼자라 낯선 얼굴들이 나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놀란 눈빛들. 나는 서울의 병원 침대에 누워 있었고 의사와 간호사들이 나를 둘러싸고 있었다. 한 남성, 아마 의사일 그의 목소리가 떨렸다. 깼어요. 믿을 수 없어. 방 안은 그 순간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해졌다. 멍한 머리로 주위를 둘러봤다. 하지만 내 가슴은 천국에서 가져온 평안으로 가득했다. 의사들은 빠르게 움직이며 기계를 확인하고 속삭였다. 그들의 얼굴엔 놀라움과 당황이 섞여 있었다. 누군가 말했다. 10분 가까이 맥박이 없었어요. 설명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한 간호사는 눈에 눈물이 고인 채 내 손을 잡았다. 내가 정말 살아있는지 확인하려는 듯. 몸은 약했지만 내 안엔 처음 느끼는 정신적 힘이 있었다. 우연이 아니라 예수님이 맡기신 사명 때문에 돌아왔음을 알았다. 병실문이 열리며 엄마의 흐느낌이 들렸다. 엄마는 눈물로 젖은 얼굴로 달려와 나를 끌어안았다. 민지야, 내 딸. 엄마는 기쁨과 안도로 목이 메었다. 뒤에선 아빠는 눈이 붉었지만 침착하려 애쓰며 내 손을 잡았다. 내가 다시 사라질까 두려운 듯. 나중에 엄마는 사고 소식을 듣고 병원에서 무릎 꿇고 끊임없이 기도했다고 했다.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 아빠는 현장에서 손을 꽉 쥐고 내가 떠났다는 걸 믿지 못했다고 했다. 하지만 내가 깨어난 순간 그들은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다. 엄마는 나를 꼭 안으며 속삭였다. 기적이야, 하나님께 감사드려. 급박한 상황에 익숙한 의사들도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백발이 섞인 주치의는 고개를 저으며 부모님께 말했다. 의학적으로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심장이 너무 오래 멈췄는데 뇌 손상이나 후유증이 전혀 없어요. 기적입니다.
나는 그 말을 들으며 가만히 누워 있었다. 하지만 내 안엔 진실이 있었다. 우연한 기적이 아니었다. 예수님이 주신 메시지, 용서, 자비, 기도의 힘이 내 가슴에서 불타고 있었다. 꺼질 수 없는 불꽃이었다. 몸은 약했지만 영혼엔 새로운 에너지가 흘렀다. 이 순간이 경험의 끝이 아니라 새 여정의 시작임을 알았다. 단순히 삶으로 돌아온 게 아니었다. 천국의 빛을 가져왔고 그것을 나누라는 사명을 받았다. 엄마가 내 손을 잡을 때 나는 희미하게 미소 지었다. 가족의 사랑과 하나님의 동행을 느꼈다. 내가 본 것을 혼자 간직할 수 없음을 알았다. 나만의 선물이 아니라 내 삶에서 만날 모든 이들을 위한 선물이었다. 병실 침대에 누워 창밖을 바라봤다. 서울의 가을빛이 커튼 사이로 스며들었다. 익숙한 풍경이었지만 이제 새 의미를 띠었다. 삶은 더 이상 학교, 친구, 사소한 근심의 연속이 아니었다. 예수님이 맡기신 사명을 따르는 기회였다. 이 이야기를 나누는 게 쉽지 않으리라 생각했다. 천국의 아름다움, 하나님의 사랑, 내가 짊어진 책임을 어떻게 말로 전할 수 있을까? 하지만 내 안엔 결심이 있었다. 내가 특별해서 선택된 게 아니었다. 하나님은 나를 통해 그분의 빛을 세상에 전하고 싶으셨다. 의사들이 검사를 위해 나가고 부모님이 내 손을 꼭 잡은 채 남았을 때 나는 눈을 감았다. 천국의 기억이 밀려왔다. 빛, 평안, 예수님의 목소리는 여전히 생생했다. 내가 결코 혼자가 아님을 일깨웠다. 앞길엔 도전이 있겠지만 새로운 힘이 내 안에 있었다. 믿음, 사랑, 하나님께서 내 가슴에 심으신 목적의 힘. 서울병원에서 회복하면서 나는 큰 도전에 직면했다. 천국에서 본 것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빛나는 빛, 무조건적인 사랑. 예수님께서 맡기신 깊은 메시지를 말로 담기엔 단어가 부족했다. 눈을 감을 때마다 그분의 따뜻한 목소리와 평안이 느껴졌다. 내 가슴에서 꺼지지 않는 불꽃 같았다. 내 사명은 이 이야기를 나누는 것임을 알았다. 단순히 경험을 전하는 게 아니라 내가 목격한 희망과 사랑을 퍼뜨리는 일이었다. 가족에게 처음 이야기를 꺼냈을 때 나는 병실 침대에 앉아 있었다. 가을 햇살이 창문을 통해 들어와 엄마의 얼굴을 비췄다. 엄마는 내 손을 꼭 잡고 내가 생동하는 빛과 예수님과의 만남을 묘사하자 눈을 크게 떴다. 민지야, 그건 기적이야. 엄마가 속삭였다. 눈물이 뺨을 타고 흘렀다. 믿음에 대해 말수가 적던 아빠는 조용히 듣고 있었지만 그의 눈빛엔 말없는 경외가 반짝였다. 10살인 동생 수민이는 나를 끌어안으며 물었다. 언니, 정말 하나님 만났어? 교회 책에 나오는 분 같았어?
그 순진한 질문에 미소 지었지만 이 이야기를 단순히 전하는 게 아니라 내가 겪은 진실을 느끼게 해야 한다는 걸 깨달았다. 하지만 모두가 내 이야기를 쉽게 받아들이진 않았다. 학교 친구들에게 말했을 때 몇몇은 킥킥거리며 내가 꿈을 꿨거나 사고로 환각을 겪었다고 했다. 너무 세게 넘어져서 상상한 거 아니야, 민지야. 한 친구가 반은 농담, 반은 진지하게 말했다. 그 반응에 잠시 속상했지만 예수님의 말씀이 마음에 울렸다. 모두가 믿진 않겠지만 준비된 이들은 감동받을 것이다. 내 임무는 모두를 설득하는 게 아니라 믿음의 씨앗을 뿌리는 것임을 깨달았다. 하나님께서 나머지를 하실 터였다. 이야기를 나눌 때마다 새로운 힘이 솟았다. 집 근처 작은 교회, 매주 일요일 가족과 다니던 곳에서 이야기를 시작했다. 기도 모임에서 사람들 앞에 섰다. 심장이 쿵쾅거렸지만 빛과 사랑, 용서의 메시지를 전하면서 목소리가 단단해졌다. 듣는 이들은 집중했고 어떤 이는 눈물을 닦았으며 또 어떤 이는 내 말에 위로를 받은 듯 고개를 끄덕였다. 한 할아버지, 사고로 아들을 잃은 분이 모임 후 내게 다가오셨다. 떨리는 목소리로 내 손을 잡으며 말씀하셨다. 고맙다, 민지야. 내 말 덕에 내 아들이 평안한 곳에 있다고 믿게 됐다. 그 순간 내 이야기가 나만의 것임을 깨달았다. 고통받는 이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자리였다. 내 이야기는 퍼져나갔다. 엄마의 친구가 내 경험을 SNS에 올렸고 놀랍게도 널리 공유되었다. 다른 교회의 청년 모임, 지역 커뮤니티 행사, 심지어 서울의 지역 라디오 프로그램에 초대받았다. 이야기를 나눌 때마다 사람들이 변했다. 부모님의 이혼으로 믿음을 잃었던 한 소녀는 내 이야기를 듣고 다시 기도하고 싶다고 했다. 직장을 잃고 교회를 떠났던 중년 남성은 눈을 빛내며 말했다. 아가야, 네가 하나님께서 여전히 계심을 떠올리게 했어. 내가 못 볼 때도. 이 순간들은 예수님의 말씀이 맞았음을 보여줬다. 내 이야기는 씨앗을 뿌렸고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싹을 틔웠다. 하지만 늘 쉬운 것만은 아니었다. 회의적인 이들은 내 경험을 소녀의 상상이나 뇌 손상의 결과라고 불렀다. SNS의 일부 게시물은 나를 조롱하며 유명해지려 꾸민 이야기라고 했다. 그 비판은 나를 잠시 흔들리게 했지만 예수님의 미소와 말씀이 떠올랐다. 진실을 전하라. 나머지는 내가 할 것이다. 의심 가득한 세상에서 믿음을 세우는 건 논쟁이나 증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증인으로 사는 것임을 깨달았다. 나는 행동에 집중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자비와 용서로 살았다. 친구들을 더 도왔고 그들의 고민을 들어주며 나쁜 소문을 퍼뜨렸던 반친구를 용서했다. 기도의 힘도 다시 발견했다. 예전엔 교회에서 하는 형식적 말로 여겼지만 천국에서 본 빗줄기임을 알았다. 이제는 나만을 위해 기도하지 않고 가족, 친구, 서울거리에서 만난 낯선 이들을 위해 기도했다.
각 기도는 하나님과 연결되고 그분의 빛을 세상에 불러오는 방법이었다. 목적 있는 삶이 쉬워진 삶은 아니었다. 학교의 압박, 미래의 걱정, 나를 믿지 않는 이들에 대한 슬픔도 있었다. 하지만 어려움에 부딪힐 때마다 천국의 평안을 떠올렸고 그것이 나를 계속 나아가게 했다. 내 이야기는 천국에서 본 것뿐만 아니라 그것이 내 삶을 어떻게 바꿨는지에 관한 것이다. 삶은 더 이상 숙제나 가족의 기대로 가득한 평범한 날들의 연속이 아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비추고 희망의 씨앗을 뿌리며 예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따르는 기회다. 나는 경험을 블로그에 쓰기 시작했고 부산에서 인천까지 한국 전역에서 온 메시지를 받았다. 내 이야기가 어두운 날에 빛을 가져다 줬다고 말하는 이들로부터. 이 여정은 이제 시작이다. 매번의 공유, 대화, 친절한 행동은 내가 본 빛을 퍼뜨리는 방법이다. 모든 답을 가진 건 아니며 그럴 필요도 없다. 내가 본 것을 진실하게 살며 내 이야기가 의미를 찾는 이들에게 등불이 되도록 하면 된다. 천국의 빛은 나만의 것이 아니라 모두를 위한 것이라 믿는다. 내 사명은 16살 서울 소녀를 통해 그 빛을 보게 하는 것이다.